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오늘은 세 가지 컬러를 보여드릴게요. 먼저 간절기 실이고요. 이공이삼 번입니다. 이거는 여러 톤의 핑크색을 같이 감은 건데, 예, 그라데이션이 들어간 것처럼 보여집니다. 를 볼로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거는 오 밀리미터 실이에요. 이공이사 번이고요. 간절기 실하고 그 램술하고 예, 그렇게 들어갔습니다. 메인색은 모카색, 연한 모카색에 라벤더 핑크색 그리고 연한 보라색 계열이 들어갔습니다. 예, 뭐 남자 여자한테 다 그냥 잘 어울리는 기본 컬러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공이오 번이고요. 이거는 육 밀리미터 실이에요. 예, 이것도 뭐 마찬가지로 순모하고 램술하고 그 간절기 실하고 그리고 한 가닥에 알갱이가 들어간 특수사가 들어갔는데 여기에는 이제 메탈이 들어가 있어서 메탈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하늘색하고 실버 색입니다. 그냥 깔끔한 컬러인 것 같아요. 여기에 이제 모헤어나 솔잎사 같은 게 들어가면 이 메탈 느낌이 더 줄어들어요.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일반 피부는 이렇게 메탈 들어가도 제가 일부러 이거는 육 밀리미터 실에 만들었기 때문에 별로 자극은 없는데, 예, 근데 메탈 자체에 알러지가 있으시는 분들은 그냥 이런 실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